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전주에서 테니스 레슨 받는 곳을 알려달라는 질문이 올라와가지고 답을 드렸는데요. 전북대 근처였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답을 드렸습니다. 우선 덕진체육공원이라든가 동전주 테니스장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가까운데 이 공원이 있으니까 관리사무소에서 정보를 얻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전라북도 테니스협회가 전주에 있어서 이쪽에 가보시면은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전라북도 테니스 협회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이런 쪽에서 정보를 얻으셔서 테니스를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